안녕하세요. 웰니스 life and 여행 큐레이터 오아시스Y예요. 이번 영상은 저의 첫 번째 웰니스 여행 영상으로 지쳐있는 몸과 마음의 쉼을 위해 제주의 오름을 오르려고 해요. 첫 주인공으로 제주 시내에 위치한 사라봉을 저와 같이 올라볼까요? 사라봉의 시작은 이곳 공영주차장부터 시작합니다. 사라봉은 제주시 건입동에 위치한 곳으로 거상 김만덕의 동네라고도 잘 알려진 곳이에요. 공영주차장 옆 사라봉 입구에서 정상까지는 약 15분 거리로 얕은 계단길로 그리 어렵지 않게 오를 수 있는 오름이에요. 올라가는 길에 화장실이 있으니 안심하고 오르셔도 됩니다. 조금 오르면 제주 사라봉 일제 동굴 진지가 보입니다. 이곳은 태평양 전쟁 당시 제주도에 주둔했던 일본 군인들의 방어용 군사시설이라고 해요. 코너를 한번 돌면 또 오르막길이 있어요. 제가 올랐던 날은 조금 흐리지만 바람이 많이 불어 오름 오르기에 시원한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경사가 져서 숨이 많이 차네요. 바람이 불어 하늘을 한번 올려다봤어요. 짹짹대는 새소리도 좋아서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다시 또 올라가면 두 번째 코너를 돌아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쉼터가 나옵니다. 이곳에서 물 한 모금 마시고 올라가시면 돼요. 쉼터를 지나면 이제 좀 더 편한 오르막길이 나옵니다. 예전엔 이곳에 토끼도 많이 다녔는데 이제는 보이지가 않네요. 봄이면 벚꽃이 한가득 피어나는 곳이기도 한 사라봉에는 여름이 다가와서 그런지 나뭇잎 색들이 훨씬 더 초록초록해졌어요.
이제 거의 정상에 다 왔습니다. 사라봉은 올레 18코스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올레길을 걸으시는 분들도 사라봉에 많이 다녀가십니다. 사라봉 정상에는 바다가 눈앞에 보이고요. 도민분들이 운동할 수 있는 운동기구도 설치되어 있어요. 사라봉에서 바라보는 도심과 제주 북쪽 바다뷰 전망은 바로 이 계단을 올라서면 볼 수 있어요. 짜잔! 저 멀리 바다와 제주 시내가 한눈에 보여요. 맑은 날 오르면 더 잘 보이겠죠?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이제 내려가 볼게요. 운동기구들이 곳곳에 데크길과 함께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바다를 보며 운동하는 기분은 어떨까요? 생각만 해도 힐링이 됩니다. 사라봉은 내려가는 길도 정비가 잘 되어 있어요. 내려가는 길 한켠에 화장실도 마련되어 있고요. 내리막은 계단 없이 곧게 이어진 길이라 어르신들도 아이들도 걷기 좋습니다. 사라봉은 영주 12경이라 불리는 사봉낙조가 유명한 곳이에요. 노을 지는 풍경이 아름다운 곳인데요. 꼭 노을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낮에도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사라봉 오름을 오르는 길과 내리막길 모두 주위에 나무들이 가득해서 걷기 너무 좋아요. 이날은 비가 오고 갠 후의 날씨라 공기도 더 신선하고 상쾌했습니다. 내리막길을 걷다 보니까 사람들은 왜 오름을 오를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다시 내려갈 건데 말이죠. 저는 마치 인생 같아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는 인생과 닮아서 사람들이 걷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걸으며 위로를 받는 거죠. 인생과 닮은 자연, 오르막과 내리막이 반복되는 희노애락의 삶이요. 걷다 보니 봄, 여름, 가을, 겨울에 Bravo My Life라는 노래도 생각났어요. 사라봉 오름을 다녀가실 때 이 노래를 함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주에 처음 꿈과 희망을 가지고 내려왔을 때도 생각나요. 두려움보다 설레는 마음이 더욱 컸었는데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겪으며 두려움이 오히려 더 크게 자리 잡더라고요. 그럴 때 저를 잡아주고 다시 달려갈 수 있도록 용기를 준 건 바로 제주의 자연이었어요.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켜주는 오름, 바다, 숲이요. 그래서 저에게도 힘을 준 자연의 모습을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으로 이 영상도 시작하게 되었어요. 혹시 후회로 가득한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감히 그 모든 시간들을 헤아릴 순 없지만 지금껏 걸어온 것만으로도 대단한 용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달려온 것만으로도 장하다고요. 버티는 게 어디 쉽나요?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엔 쉼터와 물이 있어 자유롭게 손을 씻거나 잠시 쉬었다 가실 수 있어요. 사라봉 공원이라는 큰 안내도가 붙어있는 이곳이 바로 사라봉을 오르는 또 다른 출발점이기도 하고 별도봉으로 가는 갈림길이기도 해요. 저는 이제 다시 내려갑니다. 아까 출발했던 주차장 공원 쪽으로 가려면 오른쪽으로 돌아 내리막길로 걸어가시면 돼요. 내려가는 길에는 맨발 걷기도 있고요.
오른쪽에는 보림사, 왼쪽에는 제주 칠머리 굿당이 있어요. 이렇게 사라봉은 내리막길도 평탄한 길이라 걷기 좋습니다. 제주답게 큰 야자수도 서 있고요. 이제 여기서 오른쪽으로 보이는 곳으로 올라가면 처음 출발했던 사라봉 입구인 공영주차장이 나옵니다. 걸어서 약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고요. 여기까지가 사라봉 제주 오름이었어요. 저 오아시스Y와 함께한 제주 오름 어떠셨나요? 지친 몸과 마음이 잠시 쉴 수 있는 작은 쉼표 같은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여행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웰니스 라이프 여행 큐레이터 오아시스Y였습니다.